안녕하세요, 여러분. 지금은 새벽이 아니라 아침 여섯 시 한 십오 분입니다. 오늘은 전부터 준비했던 후쿠오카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요. 숙소로 가는 길입니다. 중간에 뭐가 많이 빠졌죠? 네, 일 일차는, 일 일차는 약간 쇼핑 위주로 힘을 다 뺀 상태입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후쿠오카 이 일차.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원래 근교 여행을 갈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그 유이짱이랑 만나가지고 아까 점심을 뭘 먹을지 지하철을 잘못 내리는 바람에 그냥 길 가면서 영상을 찍고 보여드릴게요. 품샵들을 둘러보고 빈티지 샵도 좀 가봤다가 지금 한 다섯 시 사십팔 분 정도거든요? 근데 또 어제처럼 그런 식당 입구 컷 불상사를 일으키지 않기 위해서 모모치 해변을 진짜 한 도착해서 오 분? <laughs> 오 분밖에 안 보고 지금 급하게 저녁 장소로 이동한 중입니다. 후쿠오카 타워 보이시나요? 네, 이런 겁니다. 여기를 안 오게 됐었거든요. 근데 막 저도 엄청 궁금하진 않았는데
할 게 딱히 없어서. 근데 카페 가서 또 시간만 때우면 아깝잖아요. 그래서 관광지라도 오자 하는 마음으로 잠깐 보고 가는 길입니다.
식당이 많이 없어요. 그래서 다시 텐진은 아닌 것 같고 야쿠이 근처로 가서 우동을 먹을 겁니다. 버스 다시 타고 있다가 식당에서 다시 찍겠습니다.